전국의 유무선 인터넷 먹통 사태가 발생한 지 일주일 만에 KT가 피해 보상안을 내놨습니다. 전체 보상 규모는 사백억 원이지만 따져보니 개인에게는 천 원, 자영업자에게는 팔천 원 정도에 불과합니다. 김단비 기자입니다.
KT 개인 및 기업 고객은 별도로 보상 접수를 하지 않아도 다음 달 요금을 감면받게 됩니다. 개인은 네트워크 장애가 있던 팔십구 분의 열 배인 열다섯 시간에 해당하는 요금을, 영업 손실을 입은 개인 사업자는 열흘치 요금을 감면받습니다. 예를 들어 월 오만 원대 휴대폰 요금제를 사용하는 개인이라면 다음 달 천 원 정도를 감면받습니다. 월 이만 오천 원대 인터넷 유선 상품을 쓰는 개인 사업자의 감면액은 팔천 원 수준입니다.
특정할 수가 없는 게 굉장히 어렵, 어려운 상황입니다. 추가적으로 저희가 전담 콜센터를 통해서 피해 부분도 파악을 해서 종합적으로 적정한지에 대한 것들은 판단하도록.
여론은 냉담합니다.
여론을 무마하기 위한 어떤 케이티만의 방편이지 정신적인 어떤 손실이나 영업상에 발생된 손실을 갖다가 보전이나 보상할 수 있는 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지난 이천십팔 년 아현지사 화재 당시 소상공인 한 명에게 최대 백이십만 원을 보상한 전례와 비교했을 때 턱없이 부족하다는 비판이 많습니다. 특히 모바일 앱 의존도가 높아 이번 먹통 사태 때 피해를 많이 입었던 택시기사는 개인 가입자로 분류돼 천 원 정도 감면받게 됩니다.
차라리 지나가는 그냥 애들 뭐 사차에 가서 사먹으라고 그냥 줘버리든지 하지 그걸 누가 받겠어요. 그때보다 더 심한 것 같고 말도 안 되네요.
케이티는 이번 주 중으로 보상 내용을 확인하거나 누락 피해를 접수할 수 있는 피해 전담 지원센터를 개설하기로 했습니다. Channel A News 김단비입니다.